네, 안녕하세요. 장동훈 티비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이 티비를 통해서 여러분 앞으로 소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제주도정이 출발했습니다. 오영훈 제주도지사가 오늘로 어, 업무를 시작하였습니다. 이런 오영훈 지사가 탄생하기까지 지난 한 달 동안의 궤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일 지방선거 전국적으로 국민의힘이 압승하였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요, 제주도만 전라도화가 됐다는 어느 국회의원 후보의 말처럼 민주당이 압승하였습니다. 제주도지사 오영훈 후보가 민주당이 오십구 점 일사 퍼센트, 허향진 후보가 삼십구 점 사팔 퍼센트라는 상당한 차이를 느끼고 오영훈 후보가 당선되었습니다. 또한 도의원도 서른세 개 지역구 중에 민주당이 스물세 석, 국민의힘이 여덟 석, 무소속이 두 석을 차지하는 민주당이 도지사와 도의원이 전체적으로 압승하는 결과를 가졌습니다. 왜 국민의힘이 전국적으로 압승하였는데 제주도만 민주당이 압승하였을까요? 이것은 민주당이 전국적으로 패한 이유가 민주당 자체에 있듯 세 개의 서울시장, 부산시장, 충남지사가 성문제로 구속되고 기소되고 목숨을 잃는 그런 사건이, 또한 내로남불 사건이, 이런 사건들이 민주당을 참패하게 만들었다면 제주도는 왜 민주당이 압승하였고 국민의힘이 참패하였느냐? 이 또한 국민의힘 내부에 상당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선거를 통해서 재미있는 일이 나왔습니다. 참 해프닝 사건이었습니다. 아니, 세상에 제주도지사 후보, 국민의힘 후보인 허향진 후보가 하루 동안 한참 선거하는 막판에 잠적하는 그런 어처구니없는 해프닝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후일담을 들어보면요. 왜 그랬느냐? 제가 알아본 바로는 내부에서 분란이 일어났습니다. 모든 전쟁에서 가장 큰 적은 내분입니다. 선대본부장, 그 선거를 지휘하는 중책을 맡은 선거의 대책을 맡으신 분들이 그 캠프를 떠나고 또 각종 여론조사를 통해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후보 또한 자신이 없어서 고민하는 그런 자숙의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난리가 났었죠. 과연 이 선거가 계속 될 건가 말 건가. 그 당시에는 많은 구설수가 있었지만 결국은 거기에 단 한 분이라도 생각이 있어서 그 후보를 끝까지 지켜서 졌지만 끝까지 완주하는 그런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러면 이 시간 제주도의 당직자들은 뭘 했을까요?
제주도의 당직자들은 그 어떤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사건을 말씀드릴까요? 두 번째는 참으로 안타깝고 어찌 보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국민의힘 전 도의원 출신, 특히 국민의힘의 혜택을 받고 비례대표를 얻은 도의원 출신, 또한 몇십 년 동안 국민의힘 당직자를 거쳐서 원희룡 도정에 혜택을 입으신 어떤 자리까지도 보존하신 그런 분들이 함께 백이십사 명이 국민의힘 출신들이 오영훈 후보를 지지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참으로 정치가 배신의 정치이지만 너무하지 않을까요? 뭐 정치를 떠나서요. 인간적으로 상도 이상도 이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일을 겪는데도 그 누구도 어떤 말도 하지 않습니다. 누가 해야 될까요? 제주도당, 국민의힘 제주도당은 허향진 후보의 그 잠적 사건, 또한 그 전직 도의원과 당직자들이 오영훈 후보를 지지하는 그 기자회견 해도 도당은 아무런 말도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그런 국민의힘이 존재 가치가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국민의힘 도당 문 닫아라. 침몰하는 배에 자기만 빠져나가고 살려고 하지 말고 배와 함께 사즉생의 각오로 가면 살아날 텐데 자기만 살리면 다 죽는다. 현재 도당위원장, 각 당협위원장, 당직자들 총사퇴해서 개혁과 혁신하라, 이렇게 주문하고 싶습니다. 민주당도 전국적인 참패를 통해서 결국은 어땠습니까? 비상대책위원장부터 원내대표 모든 당직자들 사퇴해서 그 참패한데도 개혁과 혁신하겠다고 합니다. 민주당이 국회 다수, 다수 의석 아닙니까? 그런데도 자기 반성을 하겠다고 합니다. 근데 국민의힘 제주도당, 이 자그마한 변방의 섬 제주도당 자기 자리를 차지하려고 지금 역시 그 누구도 반성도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 하지 않습니다. 선거 끝난 한 달까지도 어떤 이런 방구가 없습니다. 사퇴하셔야 그런 개혁과 혁신을 통해서 지금 일보 후퇴하고 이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질책만 할 것이 아니라 앞으로 국민의힘 제주도에 나아갈 길을 대안을 한번 제 소신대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그나마 지난번에 사 년 전에 민주당 쓰나미의 결과가 지역구에서 도의원이 단 한 명만 당선됐지만 이번엔 작지만 지역구에서 여덟 명이 당선됐습니다. 비례대표 네 명이 당선됐습니다. 열두 명이 국민의힘 제주도 의회 의원이 탄생하였습니다. 그 의원들이 똘똘 뭉치고 전직 도의원들 또한 국민의힘 사랑하는 열정적인 국민의힘 사람들을 모아서 그분들이 주축이 되는 그런 비상대책위원을 구성해서 다시 한번 전진해 나가는 그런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면 그들이, 그분들이 자기의 정치적인 여러 가지 이해관계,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 도민들에게 보여지는 문제 등을 고려한다면, 그게 어렵다면 과감히 외부에서 인사를, 김종인 같은 인사를 영입하여서 그분을 통하여 완전히 시스템과 매뉴얼을 바꿔서 일대 황골탈퇴하는 그런 정신으로 사즉생의 각오로 국민의힘 제주도당을 새롭게 변모하지 않는다면 국민의힘 제주도당은 영원히 사라진다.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짧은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말이 다소 거칠었다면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